자남이와 함께하는 사투리 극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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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복. 안녕하세요, 자남입니다. 자남이가 사투리를 교정하고 또 강의하는 모습이 여러 방송과 매체를 통해서 소개가 되면서 여러분께서 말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저에게 의논해 주셨습니다. 사투리 얼마 만에 고칠 수 있어요? 진짜 고쳐져요? 진짜?
우리 둘 다 창원에서 왔다. 같은 고등학교 친구.
나 화 안 났는데 자꾸 화났다대. 나 화 안 났는데 자꾸 화났대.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볼 때면 왜 어렸을 때 힘들고 가난하면 다 사투리를 쓰고 있는 것일까요?
고마 실마 주디리마 주잡 제필라마.
들어온나 빨리. 빨리 들어온나.
왜 개그맨들이 웃기기 위한 요소로 사투리를 쓰는 거죠?
내 알을 낳아도 나는 당신을 정말 사랑합니다. 경상도요. 쌍둥이 낳아도.
그래서 저 자남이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어떤 어학 공부보다 재밌게, 아 아니야, 어학 공부? 공부도 아니야. 이 자남이가 이루어지는 영상만 보고 듣고 따라만 하시면 여러분도 어느새 표준어를 사용하실 수 있는 그 시기가 올 겁니다. 그래서 저 자남이가 사투리 극복 극복 with 자남으로 네이밍을 잡아봤습니다. 어떤가요? 사투리 극복 극복 with 자남. 자남이는 사투리와 표준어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. 단 내가 하는 말이 다른 사람에게 다르게 전달되고 공적인 자리에서 누군가와 대화를 하거나 누군가의 앞에서 발표를 할 때 여러분이 여러분 자유자재로 표준어를 사용하실 수 있다면 그 무엇보다 말은 여러분에게 무기가 될 겁니다. 제가 서울에서 친구들을 만나다 보면 서울 사람들은 이 단어 안 써, 서울 사람들은 이 말 많이 써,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듣는데요. 서울 사람들만이 쓰는 말이 아닌 언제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는 사투리 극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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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복. 그럼 지금부터 저와 시작해 보겠습니다. 출발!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해볼 테마는 썸 타는 남녀가 묻는 질문입니다. 썸 썸 썸 썸 썸 썸 썸 썸 썸 썸. 사투리 극복 극복. 잘 잤어요? 따라해볼까요? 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연속해서 해보겠습니다. 세 번. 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벌써부터 손가락이 오그라드는 분들 계시죠? 사투리는 나로 끝나는 질문이 많다 보니까 끝이 올라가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. 잘 잤나? 이렇게 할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잘 잤나? 잘 잤니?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익숙하지가 않은 거죠. 여러분, 익숙함이 생명입니다. 질문은 상대방의 대답을 듣기 위한 거잖아요. 다시 따라해 보시죠. 말은 반복이 생명줄입니다. 이번엔 다섯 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잘 잤어요? 사투리
극복, 극복.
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나요? 그럼 이번엔 심화학습으로 들어가 봅니다. 말은 응용이 중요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어를 배울 때 good morning을 배웠다면 good afternoon, good evening을 배우게 됩니다. 그래서 한글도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용 들어갑니다. 여러분 따라해보세요. 잘 잤어요? 아직 자요? 또 자요? 일어나지 마요. 평생 자요. 다시 한 번 더 따라해볼까요? One more time. 잘 잤어요? 아직 자요? 또 자요? 일어나지 마요. 평생 자요. 사투리
극복, 극복.
누구에게나 연애 세포가 있죠? 오늘은 썸을 탈 때 할 수 있는 말로 여러분과 함께 해보았는데요. 잘 잤어요? 오늘 썸 타는 이성에게 혹은 애인에게 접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말은 실생활에 사용해 보셔야지 가장 빠르게 늘 수 있습니다. 그럼 저 자남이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 잘 잤어요? 잘 자요.